에어컨 설치 전 안방, 베란다 외부 쪽 난간대에 안전로프를 걸어 놓고, 그 다음 거실 쪽 난간대 외부에 같이 연결해 가지고 안전하게 외부 쪽에 엘지 투인원 실외기 설치를 진행하겠습니다. 난간대 상단부에 혹은 일 미터 오 센티미터가 되는 앵글을 부착하고 그 위에 엘지 투인원 실외기를 설치합니다. 조심해서 작업을 하겠습니다. 아파트 베란다에서 벽걸이 스탠드 배관 정리하고 있습니다. 어, 외벽 쪽에 나가는 배관은 배관을 낮추는 게 아니고 높여 가지고 배관을 빼는데요. 높이는 이유는 외부에서 안쪽으로 빗물 유입이 안되고, 그리고 배관상에도 습기가 찹니다. 수분이 어, 맺히면은 안에 머물러 있지 않고 밖으로 나가 가지고 외부에서 증발할 수 있도록 지금 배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배관은 보게 되면은 이렇게 U트랩을 주는데요. U트랩을 주는 이유는 외부에서 안쪽으로 빗물이 들어오지 않게 각을 더 한 번 더 접어 가지고 마무리를 합니다. 스탠드와 벽걸이 동일하게 합니다. 어, 이거는 벽걸이, 지금 잡고 있는 거는 스탠드입니다. 외부에서 안쪽으로 들어오는 관은 U트랩을 필히 주고, 안쪽 배관은 낮추는 게 아니고 올려 가지고 배관상의 습기가 밖으로 나갈 수 있게 정리를 하면은 배관의 습기가 안에 머물러 있지 않고 외부에서 증발을 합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실내기, 실외기 배관 체결 작업을 끝마치고 진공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진공 작업은 배관 내부에 공기와 수분을 제거합니다.
백송마을 육 단지 난간대 외부에 엘지 투인원 인버터 실외기를 설치했습니다. 앵글 사이즈는 폭이 일 미터 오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배관은 내부에서 밖으로 나가는데요. 안쪽은 높게 해서 배관 자체 습기가 밖으로 빠질 수 있도록 하고, 외부 쪽은 U트랩을 줘가지고 외부에서 안쪽으로 수분이 들어오지 않도록 정리했습니다. 앵글과 실외기 하단부는 앞으로 추락 방지를 위해서 좌측과 우측 하단부에 피스를 박고 실리콘을 살짝 쏘아가지고 다음에 분리가 되는데 문제가 없도록 실외기 설치를 마무리했습니다. 안전 로프는 작업하는 위치와 안방 외부 난간대에 고정을 해가지고 안전하게 작업을 마무리합니다. 외부 작업은 안전하게 하셔야지 마음이 편하겠죠. 안전 제일.